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을축년에 태어나서 경진월에 병자일 무자시에 태어난 곤명 여성사주입니다. 어, 목이 하나, 화가 하나, 토가 세 개, 금이 하나, 수가 두 개. 어, 일단 오행은 골고루 있으나 수가 많은 편입니다. 병화일주가 진월에 자시에 태어났는데 너무 사주가 약해서 어, 나를 도와주는 게 너무 약합니다. 아, 을경이 투관이 됐는데 합으로 인해서 금으로 변했다. 식신격, 정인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식이 좀 많은 관계로 어, 다소 해로하는 데 애로가 있다. 남자가 많습니다. 어, 자수가 남자인데 나란히 있을 뿐더러 지지에도 수가 많고 또 신자진 수고 있고 해자축도 있고 어, 그리고 삼십구 대운에 신자진 또 남자가 많이 들어와요. 어, 올해 기축년, 어, 해자축 올해 결혼할 수 있는 운입니다. 이제 뭐 이제 결혼하려고 지금 서두는 입장인데, 에, 자식을 낳고 싶은데 나이가 빨리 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초조하는 입장입니다. 이 아가씨는. 음, 다분히 맞는 생각이죠. 상식적인 얘기죠. 어, 여자가 애 가지려면은 서른다섯 살 넘어가면 상당히 노산입니다. 에, 가능하면 삼십 전후해서 만나, 애들, 애를 낳아야지 서른 살 전에 낳으면 더 좋은 것이고요. 그래서 서른다섯 살은 너무 늦은 것입니다. 병원에서도 노산 취급한다는데 상당히 조심스럽기 때문에 서둘러야 되는 입니다. 올해 기해년에 해자축으로 해서 어, 삼합이니까 결혼할 수 있는 운입니다. 어, 내년에도 그렇고요. 어, 그래서 올해 자식년이고 어, 배우자 운이니까 올해 가면 좋다. 어, 이런 식이에요. 에, 그건 올해는 언제 가면 좋냐? 아, 올해는 어, 저기 양력으로 십일월 달에 가면 좋겠습니다. 십일월 달에. 에, 십일월 달에 가도 되고 어, 십이월 달에 가도 되고 어, 대체로 전반적으로 올해는 무리 없이 가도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서른다섯 살이니까 서둘러야 된다. 본인도 그걸 익히 알고 있어서 서두른 입장인데 다소 배우자 풍파는 다소 따른다. 어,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음, 사주는 크게 문제가 안 되고 이제 보통이라 할 수 있는데 딱 두 가지, 자식이 좀 많은 편이고 남자가 좀 많은 편이다, 이렇게 됩니다. 어, 그리고 대체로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 어, 내가 사주가 너무 약하다는 것이 좀 걸립니다. 어느 너무 너무 약합니다, 사주가. 어, 그러나 어, 결혼하려고 마음먹고 있으니까 상대가 있어야 되는데 상대가 애매모호, 모호한 것 같습니다. 지금 애매모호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다는데 에, 그게 문제가 되겠어요. 결혼은 오래 하면 좋고, 어, 남자는 항상 들어오니까 할 수는 있다. 그리고 삼십구 대 대운이 에, 갑신년인데 그렇게 썩 좋은 운이 못 돼요. 예. 소실될 수 있다는 사주인데 두 번 갈 수 있다는 사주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남자를 선택을 잘 해야 되고, 뭐 아기 문제가 불거지다 보니까 미룰 처지가 못 되는데 지금 형편이 애매모호해서 어, 식을 좀 못 올리고 있는가 봐요. 그 양쪽 집안이 어느 정도는 또 합의돼야 되니까 사정이 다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는데, 예, 본인이 익히 알고 있는데 상당히 초조한 입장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예, 여기까지 합니다.